자, 가볼까요? 원 위에 한 점 P에서 수선의 발을 싹 내렸어. 직각이네. 그럼 여기 중심이 있겠죠. 중심에서 현까지 내렸을 때 반띵 되는 거니까 무조건 요 사이에 중심이 존재한다 이거고. 자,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다. 원의 반지름 길이 구해라. 반지름 길이 요거 R 요거 구하자고. 좋아요. 그럼 이것도 R이겠지. 오, 그럼 봐봐. 잘 봐. 요거 길이는 요거 길이는 전체 20에서 R만큼 뺀 거지. 따라서 R 빼기 20이 여기네요. 그럼 끝났다. 그럼 이제 피타고라스 한번 해볼게요. R제곱은 5의 제곱 더하기 R-20의 제곱 이렇게 만들어주면 되겠네. 따라서 25에다가 R제곱 빼기 40R에 400이 되겠죠. 그럼 여기 있는 R제곱 날려주시고 40R이 왼쪽으로 넘어가서 오른쪽에는 425가 남았을 때, 그러면 R은 40분의 425니까 뭐로 약분하지? 5로 할까? 5, 8, 40. 5, 8, 40 요게 되겠네. 따라서 8분의 85가 정답이겠네. 됐나? 넘어갑시다. End.